자, 오늘 할 거는 플레이 표창. 오늘은 진짜 먹어야죠. 얼마지 지금? 이억 오천. 가격은 거의 그대로고 오늘은 좀 개꿀빨로 가겠습니다. 저번에 못 먹었잖아요. 오늘은 먹어야 돼. 그래야지 육성을 좀 제대로 시작을 하지. 제가 알기로 이 멘티스 애들이 전부 다 준다고 알고 있어요. 전부 다 풀표 표창을 줘서 뭐 그냥 자리 좋은데 가면 될 것 같은데? 오, 여기 좋은데? 저번에도 여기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서 하면은 거의 그냥 제자리 사냥 가능하겠는데? 오늘은 열 시간 안 할 거고요. 솔직히 꿀 빨려고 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하나 먹을 때까지 가겠습니다. 하나 먹을 때까지. 한 1시간은 먹고 캐릭 키우러 가야지. 언제까지 이 노가다만 할 순 없잖아. 이거 하나 먹으면 이억 오천에 팔고 그 돈으로 육성하면 이제 좀 든든하거든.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이제 또 사다리를 타야겠죠? 음, 자, 일 번, 이 번. 이번에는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별 부담 없다. 사실 이건 아획 없이도 세 시간, 네 시간 만에 먹었던 거라서 뭐 그냥 아무거나 나오면 될 것 같아. 그래도 원하는 캐릭 나오면 좋겠지만. 자, 이 번 갑니다. 오! 아, 이거 자꾸 주작이 아닌데 이렇게 나오면 또 주작설 도는 거 아니야? 어, 아무튼 간에 원하는 캐릭이 나왔어요. 자, 고민을 조금 해봤는데 섀도우로 하면은 아획이 있어서 너무 빨리 끝날 것 같기도 하고, 저번 영상이 이제 또 섀도우로 했다가 또 섀도우로 하면은 너무 좀 쉬워 보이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불독으로 깔끔하게 하나 먹기 도전해보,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게 잘하는 짓인지는 참 좀 계속 고민이 되는데, 아, 할 수 있겠지? 대신에 캐시 샵에서 어, 이거 특정 아이템 죽지 않기 스킬, 어, 이것만 사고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기존에 있던 메이플 포인트 써서 하도록 할게요. 제액비 사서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모르게 또 열 시간 분량 사버렸네. 오늘 하나만 먹으면 끝인데. 자, 시간 스타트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야, 어렵지 않아. 음, 쉬워 쉬워. 제액비 빨았고요. 제외 아이템, 플레임 표창, 제작, 레시피. 여기서 자이언트 bullet도 나온다고 알고 있거든요. 그것까지 등록을 해놓자. 자이언트 bullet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둘 다 노란 색깔 레시피라서 좀 보는 맛도 있을 듯. 근데 자이언트 bullet은 이천오백만 메돈가 밖에 안 하고, 어, 플레임 표창 이억 오천입니다. 풀표를 먹어야 돼, 풀표를. 아, 오늘 빨리 끝내고 렙업 좀 치자. 아, 그래 너무 빨리 나오지는 말자. 어느 정도 분량은 나와야지. 아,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만 하, 했다가 먹고 퇴근하겠습니다. 어? 뭐야, 나온 거 아니야 저거? 어, 노란 레시피. 설마? 잠깐, 여기서 노란 레시피가 나올 게 두 개밖에 없을 거거든요. 자이언트 bullet 나누면은 플레임 표창 제작 레시피? 설마? 지금 십 분밖에 안 됐는데? 자, 둘 중에 하나면은 안 먹을 것이고 다른 거라면 먹겠죠? 자, 제발 먹지 마라. 아, 아니, 요, 여기, 아, 이거 나와? 아, 씨. 아, 이거 나왔었구나. 아, 씨. 아, 그래, 십 분만은 좀, 그래, 나, 내가 봐도 좀 양심이 없긴 했. 아, 근데, 아, 설렜네. 어. 오케이, 일단 확인. 어. 저것도 나오는구나. 어. 거의 한 시간에 한 최소 다섯 개는 나올 것 같아. 다섯 번은 놀래겠구만. 오케이, 확인. 오케이, 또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제발 이번에는 안 먹어줘라. 아니, 뭐야, 또 나왔어? 어, 잘 나오네? 이번엔 설마? 아, 씨. 아, 근데 오랜만에 좀 재밌네. 이게 아예 안 나오면 기대하는 맛도 없고 좀 그런데 간질간질 해주는 것도 좀 괜찮거든. 제 기억으로는 이게 네스트 골렘 잡을 때 저걸 백 장을 넘게 모아가지고 먹었었는데 여기서는 한 열 몇 장 먹었을 때 하나 나왔던 것 같아. 어, 뭐야, 석궁 전용이 있고 활 전용 티타늄이 또 있네? 두 가지가 나오는구나. 여기도 나름. 정확히 기억은 안 난다. 어, 또 나왔어. 레시피. 두근두근. 제발. 아, 씨. 아, 이게 갑자기 또 아무것도 안 나와버리네. 어느 순간부터 아무것도 안 나옴. 근데 오늘은 금방 먹을 것 같기는 해. 요번 노가다는 진짜 괜찮은 노가다니까 유니온 같은 거 키울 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나왔다. 씨. 아, 오랜만에 나왔는데. 아, 제발, 제발. 제발. 그래, 그래도 이렇게 또 나와줘야지. 자, 설마. 아, 씨. 아, 이제 슬슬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아, 약간, 약간 좀 그러네. 제발! 하, 또 나왔다, 씨. 제발. 아휴, 하, 슬슬 조금, 슬슬 좀 지겹, 어? 뭐야, 방금 옆으로 갔는데 못 먹었는데 저거를? 어? 너무 멀어서 그런가? 찔끔. 제발. 아휴, 진짜 언제 먹냐. 아니, 오늘은 좀 빨리 끝나나 싶었는데. 아씨, 이거 아니지. 저번에는 어떻게 먹었지? 열 시간에 두 개를 먹었는데 그게 레전드였는데 진짜. 이게 원래 안 나오는구나. 그냥 섀도우로 할걸. 아웨 백칠십 퍼센트였으면은 솔직히 하나 나왔을 듯. 아니, 몇 개를 먹어야 나오는 거야 이거. 아, 내가 이걸 왜 해가지고 진짜. 아, 일곱 시간 반인데 이거. 이거 열 시간 지나가도 못 먹는 거 아니야? 아니, 뭐 먹어져 있는 거 아니지 어디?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저번에 열 시간에서 두 개 먹었는데. 제발. 아, 어? 아니 뭐야? 아, 점검이야 오늘? 아, 아니 원기 형 이러면 내가 아 먹고 싶어도 못 먹잖아. 무조건 먹으려고 했는데 진짜 이십사 시간 한다는 마인드였는데 아 이거 참 결국 풀표는 못 먹고 이제 첫 영상에서 나온 수익으로 몇 억 좀 사가지고 <laughs> 장비를 좀 맞추는 영상을 찍어야겠네요. 다음 영상은. 어? 설마? 마지막에? 제발 제발 제발! 아, 이 분 남았는데, 아, 참. 오늘 개꿀 사냥터인 줄 알고 왔는데 진짜 역대급 쓰레기 사냥터가 돼버렸네요. 이제 영상 올리고 반응을 좀 보는데 이게 따라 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꽤 있거든요. 근데 다른 영상은 이제 거의 먹었다는 분들 없는데 여기 와갖고 이제 사냥을 했는데 나왔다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 아까 뭐 농담식으로 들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두 시간 만에 먹고 오늘은 좀 렙업 좀 하겠다 이렇게 말했던 게 진짜 농담이 아니었거든. 진심으로 이제 그렇게 온 건데 진짜 이렇게 될 줄 몰랐네요. 아, 이제 일 분 정도 남았는데 아홉 시간 했는데 못 먹었다고? 하, 오케이 오케이. 오, 설, 설마? 진짜 버저비터? 여기서? 제발 제발. 아! 어, 씨발 튕겼어. 아, 바로 먹을 거야. 아, 나 시간을 못 봤다. 아, 이러면 진짜 존나 찝찝한데. 뭔가 저기서 나왔을 것 같잖아. 아, 아니 이게 멈추냐. 아, 근데 얼마 벌었는지도 못 봤네. 아, 근데 아마 손해일 거예요. 예. 제액비 거의 다섯 개 정도 빤 걸로 아는데 아마 오늘은 마이너스가 나지 않았나 싶네요. 아, 근데 저 마지막 거 진짜 너무 아쉽다. 아무튼 다음 영상은 조회수당 일 원 현질한 걸로 어, 좀 장비 좀 맞추고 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